여기서 했던 거를 다시 하려면, 아, 이렇게 있구나. 두 개 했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본데? 뭔가 영상이 나오더라고. 껐지? 그 끌 때 당시에 나왔던 영상인가 보네. 사막이다.
Hey, Sarge, why we always gotta listen to this shit for anyway?
'Cause I'm in charge, that's why.
Oh, it don't seem like no good kind of reason to me. Boss over me anyway. Hey, what's that?
음악 하나만 들으면 지겹지.
Put on it in a second.
저그다. 벌레 하면 저그.
Looks like you mashed some poor feller's dog, Sarge.
It's a Zergling, Lester. Smaller type of Zerg.
저울링이야?
But he'd be out this far unless... Oh, shit.
히드라 왔다.
I love you, Sarge.
뭐야? 어? 이게 뭐야? 잡아먹었나봐. 그래, 인간은 무기가 없으면 약하다고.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 하든 관심 없어. 자네들 변두리 촌놈들은 다 똑같지.
행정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16개 기지에서 적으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연합세력은 저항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을 만한 곳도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코랄의 후예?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코랄 행성.
안녕하신가, 행정관. 난 아크튜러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랄의 후예를 대표하네.
맹스크 나온다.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더군.
오! 맹스크! 젊어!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저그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근데 이때도 중년 2에서 장년이 되는구나.
제안 하나 하지, 행정관. 내가 거주지로 수송선을 몇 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네.
중년도 젊지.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무법자로 낙인 찍힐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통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구역이 저그 무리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1220에서 구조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요약 보고 종료. 30분간 생존? 근데 이거는 난이도가 없나 봐. 어렵게 하진 않았겠지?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SCV를 보내서 수리하세요.
어렵게 하면은 유저가 나만 할 수가 없어서 어렵게 안 했을 거야.
가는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고요.
그래서 여기서 생존하라고? 30분? 일로 가라고 이렇게 해야 되지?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이 벙커 안에 숨을 수 있겠습니다.
벙커 안에 숨을 수 있다. 벙커 불 붙었다, 야.
SCV 준비 완료.
어머.
듣고 있습니다.
너희는 두 명은 이쪽에 가고 한 명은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수리를 하고, 벙커 불 붙은 거 수리하고, 수리할 때 들어가도 되나?
사령관님, 대기 중.
두 명, 세 명.
뭐랄까요?
얜 뭐야? 레이노가 아니잖아?
알겠습니다.
벌처?
네, 갑니다.
너도 들어갈 수 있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안 들어가지는데? 레이노하고 똑같은 거 타고 다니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아, 여기 갔어야 되는구나. 알? 똑같네? 이게 다르지? M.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래? 미네랄이 부족해? 여기도 3명 들어가고,
SCV 준비 완료. 예. 전투 준비 완료.
얘는, 이거 미사일 포탑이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얘는 여기 있는 게 좋으니까 여기 있겠지?
대기 중.
그럼 너는 거기 있어? 여기도 있나? 한 명 있구나. 여기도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나 보다. 아, 여기 있다. 시간.
보병 공격력 업그레이드 이거 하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없다고? 가스 근무자가 없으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계속 없대. Supply Depot, 테란 아카데미. 아카데미가 있어야 불곰이 태어난다고 했지? Fireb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이씨. 뭐야? 에? 왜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야 대체? 뭐 하는 거야? 이러니까 돈이 없지. 아니 내가 일 하나 안 하나 이거 계속 보고 있어야 돼? 니네가 알아서 그거 해야지. 그 광물 채취를 해야지. 내 돈이야? 니네 돈이지? 누가 노나 또 봐야지. 아, 여기 해병 또 있었구나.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들어가 있어. 아, 여기 또 있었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있었어. 너 여기 가 있고. 그 다음에 없어 이제. 너 여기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지나 보다. 아, 여기 인원 제한 있구나. 4명! 아, 4명! 그러면 너희 2명은 아, 여기 올라가고, 너는 여기 위에 올라가고, 너는 여기, 너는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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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지 말고 여기. 아니, 내가 여기 찍었는데 왜 글로 가. <laughs> 그래픽이 떨어지니까 이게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어디 보자. 일하고 있나 봐야지. 들고 가는 거는 귀엽네. 어머! 방금 뭐야? 뮤탈이었어? 뮤탈 아직 못 봤는데 제대로. 여기 봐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왔다. 그래서 여기 미사일 포탑이 있는 거구나. 미사일 터렛. 이건 뭐야? 장거리 미사일 공격력 20.
이게 태어날 때마다 일하라고 해줘야 되나 봐. 안 그러면 그냥 서 있는 것 같아.
SCV 준비 완료.
불곰을 좀 하고 마린은 있으니까 여기서 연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 공학연구소 있었지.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격력을 하고 지금 여기 또 쉬고 있네? 우씨. 너는 그러면 가스해. 가스 2명 가면은 지금 3명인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3명인가? 그냥 하고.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3명은 2로. 너희 3명은 이쪽으로.
연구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응, 간다, 간다. 얘는 저 그냥 해봐야 일도 안 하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그냥 이렇게 해놔. 가지 말라고. 그렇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 가라, 이렇게. 31에 34라고 돼 있는데?
불필요하신가요?
뭐 글씨가 안 나오네? 여기서 지금 건축가가 없으니까 한 명 데리고, 뭐 많이 생겼다? 그러면 환풍구하고 Supply Depot 이거랑 예약은 안 되겠지? 헉, 예약 안 돼! 그러면 팩토리? 그거구나. 주차장? 군수공장. 주차장. 공영주차장.
예, 대장님.
너는 그러면 다시 일하고
알겠습니다.
뭔가 화면이 지금 좀 뚝 끊기면서 움직이는데? 부드럽지가 않아, 마우스가.
업그레이드 완료.
이게 또 지금 세 번째니까, 세 번째 보니까 또 그래픽이 막 이상하진 않다. 내가 낯가림이 있어서 그렇지. 첫 번째는 별로고, 두 번째는 그냥 그렇고, 한 세 번쯤 봐야 좀 괜찮다? 그런 느낌? 항상 그러니까. 이게 뭐야? 해볼까? 위치 선택? 아! 기술실? 기술실이구나. 그치, 그치? <laughs> 올라오는 게 보이네.
부속 건물 완성.
오, 너무 큰데? 자리 차지를 엄청 크게 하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자네는 다시 광을 캐게. 뭐야? 벌처 생산. 벌처. 이게 벌처지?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러면 이게 그거 화염차 같은 건가 보다.
좋아, 다 덤벼.
주차장 제일 앞에 있는 그 화염차. 그게 이동 속도가 증가한다는 거구나.
좋아, 다 덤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온다. 저글링이 좀 말랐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드라도 그렇고. 먹을 게 많이 없나봐. 땅 속에. 대군주 다리 떤다, 야. 좀 먹어라. <laughs> 다리가 아주 바들바들. 어머!
좋아, 다 덤벼.
벙커 깨졌어.
계획 있으십니까?
여기 왜 쉬는 애가 있지?
알겠습니다.
벙커가 깨지다니. 그렇다면은 같은 자리엔 안 되니까 약간 뒤에다가. 여기도 불 붙었네?
드롭십 도착까지 10분 남았습니다.
10분? 너 일로 와봐. 여기 수리 좀 해야겠는데? 이 친구는 왜 뒤에 있냐? 거기서 계속 수리를 해, 그러면. 아까 여기 있던 너도 거기서 수리하고. 배럭스. 이거는 소진됨. 근데 왜 계속 기름을 가지고 나오는 거야? 가스를? 없다는데? 소진됐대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희한하네. 8분 남았대.
전투 준비 완료.
4명 들어가고 일로 와라 이렇게 하고 방어력 업그레이드 이것도 하자. 돈이 남는다.
불필요하신가요? 네.
이리 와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가까이서 좀 보려고. 죽었어. 6분. 이건 뭐지? 엥? 뭐야? 기술실? 집에도 기술실이 돼? 집? 집에서 내가 하던 게 궤도랑 행성 요새 그런 건가 보다. 그러면 집에서도 뭘 하긴 했었어. 맞아.
부속 건물 완성.
그러면 이게 뭔데?
dropship 도착까지 5분 남았습니다.
아, 스캔! 아, 이렇게 붙여놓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스캐너 스윕? 스캔 S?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대. 스캔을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구나. 공격이 약간 뒤로 와야겠다, 얘들아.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여기 벙커가 거리가 멀어서 니네가 앞에서 나대가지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네가 이쪽으로 파이어 부르고 3분. 3분 남았대.
업그레이드 완료.
빨리 감기는 안 돼?
불필요하신가요?
요 광물이 꽤 많다.
불필요하신가요?
여기 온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업그레이드도 다 했어.
불필요하신가요?
사용한 보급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온다, 온다. 와, 뮤탈 좀 봐. 와, 되게 못생겼다. 뮤탈이 은근히 뭐야, 뭐야, 잠깐만. 이상하다? 잠깐만. 야야야야. 어떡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불, 불, 불.
dropship 도착까지 1분 남았습니다.
1분. 아, 와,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냐? 없는데? 이거 뭐야, 탈출 뭐야? Barrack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서졌어. 없어. 집, 띄워, 띄워, 띄워. 이러면 안 되는데. 28, 26초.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나 설마 이거 망한 거야? 진짜로? 아, 3칸 남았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7초, 6초, 5초, 4초, 3초. 빨리 도망가.
프라임의 dropship이 다가옵니다.
두 칸밖에 안 남았어. 한 칸, 한 칸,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다행이다. 집 부서지면은 못 깨는 거 아니야? 진짜 깜짝 놀랐잖아. 이거를 또 할 뻔했잖아. 와. <laughs>